자, 오늘은 이야기해줄 게 있습니다. 선생님 같이 찍자니까 그러니까. 자, 오늘은 이야기를 할 게 있어요.
뭔데요?
뭐냐면은 제가 놀이터에, 놀이터에 갔거든요. 친구하고. 그래가지고 거기서 어떤 애가 그네를 타고 있는 거예요. 여자인데 슝슝 하고 있는데 제가 여기서 아스라비아 콜롬비아 부하하하하 어, 어떻게 했냐면요. 자, 제가 <laughs> 이렇게 했었어요. 이렇게 막 하다가 중간에 아 진짜 우리 우리 오빠한테 전화할 거야. 근데 걔가 박 박경 이었던 거예요. 근데 걔가 제 친구거든요, 또. 그래가지고 어? 걔 나 친구인데 해도 아니야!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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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내 오빠야! 막 이러면서 아니라고 막 거래요. 분명히 제 친구인데. 그래가지고 많이 황당했어요. 그래가지고 친구하고 같이 책을 읽었어요. 그런데 이 친구가 다시 가져와가지고 저도 따라갔는데 걔는 전화를 안 했더라고요. 그냥 어, 무서워 뭐라고 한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안녕.